말해봐. 나 왜 안 들려? 아, 꺼놨구나. 말해봐.
아,
아,
왜, 왜? 오늘 한번
이 바로 왼쪽에 아타야.
짤꾸.
해보자고.
바로 왼쪽 하나 났다.
뭐라고?
이 바로 왼쪽에 하나 났다.
없는데?
어디 갔냐?
위에 편놈 아니야?
탔네. 사과. 여기 삼거리 하나 떴다. 한 번. 남아.
한 번? 나 저거 일 호 형이랑 같이 타야겠네.
너 하나 차 뺏으러 가, 뺏으러 간다. 삼거리. 삼 번, 삼 번, 삼 번 뺏어간다.
지켜.
죽였다.
뺏겼어?
아,
어, 타고 갔어.
뭐 썼어? 그럼 상관없.
아니야. 아, 그러네.
박자 보소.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장난이야, 이.
우리 이거 미나스 들어가자.
대탄 두 개 필요. 대, 대탄 한 개 필요.
그러세요. 입에 먹어놨다.
오케이.
난 배율 필요. 대탄 필요 없다.
나 별 필요.
난 삼 배 먹었다.
알았다. 밥에 남는다.
필요. 유사총 필요.
에스알 소형기 남는다.
필요하다.
알았다.
아, 팔 배 하나 더 남는다.
나 필요.
어?
사 배 팔 배 남는 거, 사 배 팔 배.
나 필요.
우리 차 그럼 한 대밖에 없는 거 아니야?
집에는 버린다.
나 버기. 입에, 아니야, 입에 줘. 내 도트 줄게.
간다고?
도트 줄게, 내.
아,
대탄 필요해, 우리?
필요. 야, 손잡이도 필요.
나 밥에 먹었다.
파츠 안 나오네.
다음은 끝.
가자, 그럼.
우리 미라, 뭐야, 이거. 미라도 한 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. 어, 저 리저
버기도 있어.
여기, 사 번, 사 번 총소리.
각인다, 교회 쪽에서. 어, 사 번.
내 거 하나 타고 가야 돼?
아니, 버기 있어, 캐치 형.
아.
내가 캐치형 거 일단 탈게.
인호 그럼 나 태워줘.
태워봐. 태워와봐.
내 펄 같이 타게?
어. 아, 저기까지만 같이 타자, 일 번까지만.
일 번?
어, 일 번까지 들어가, 아, 일 번까지 들어가자.
아.
알에스 조심해야 돼, 우리. 체크하고 들어가야 돼, 일 번.
아싸, 나 지금 물스 중이다.
아이씨, 풀어.
아, 너무 시끄러워서. 풀었어, 풀었어.
와, 미라도 너무 큰데?
쭉, 우리 쭉 간다.
아,
보이는 거 없다.
아, 라벤 안에만 체크,
아, 밑에 집에 사람 있다. 밑에 집에 사람 있어.
위엔 없고.
어, 리커핑에는 있다.
아, 차 밖에 있다, 저기. 깨자.
어, 이, 이쪽으로 차 온다.
그래, 우리 그냥 일 번은, 일 번은?
우리 앞으로 흙길 차, 이노.
차 온다.
우리 일 번까지 들어갈게.
일 번 받을래?
아.
일 번 들어가고, 일 번에서 미나스 이용하자.
아싸, 일로 와봐. 타봐.
일 번은 빈 듯. 일 번 방금 봤는데 보이는 거 없었다. 한 번 더 보는 게 좋아.
없을 거야.
우리 자리 뺐어. 차 들어와서.
음, 일 번으로 바로 가자. 올 때 조심해야 된다.
앞에 높은 건물까지 올려도 될 것 같은데?
바로 가보라고? 높은 건물?
아, 어, 이번에서 앞에 따줘야 돼.
한 번?
째줄게.
그 내려서 왼쪽 위에 조심해야 돼. 왼쪽 위는 없거든?
에이스 하나.
뒤에서 열린다.
왼쪽
여기 봐줄래, 아차?
더블유씨랑 에이스.
위에까지 안 보인.
여기까지 안 보이긴 하거든, 한 번? 바로 가볼게.
아, 거기까지 안 보여.
뒤에 열린다, 아차.
아.
여기 앞에 또 체크해줘. 아, 아 맞다. 패창 타봐. 더블유씨 둘에 에이스 하나인가? 더블유씨 끝난
우리
더블유씨 셋.
거지?
초콜릿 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?
에이스 하나.
초콜릿에 있어, 초콜릿. 아, 한 명. 두 명.
더블유
초콜릿에서 나 쐈다.
앞에, 앞에 들어간다.
더블
일 번까지. 일 번 봤어?
일 번 못 봤어.
일 번 봐달라니까. 아,
다 돌아온다. 바퀴 터져.
아,
초콜릿한테 마, 초콜릿.
초콜릿, 초콜릿.
초콜릿한테 터진 것 같은데.
쏘리, 쏘리. 앞에까지 없는 것 같은데.
일 번 차 들어왔어. 차 들어왔어, 여기. 삼 번에. 미라도 안 돼.
그러네.
어, 들어왔대.
여기서 천천히 하자, 우리.
나 이거 골려 놀러 갈게.
우리 차 한 대야.
아.
안 되겠다. 안 갈게, 이거.
배율 받아라, 배율.
나 팔 배만 받으면 돼.
나 별 먹었어, 하나.
나 육 배 남아.
파츠, 파츠 먹어라, 파츠. 빼 놔줘.
육 배 여기 뿌려놨어.
초콜릿.
아,
에이알 파츠 다 뿌린다, 대탄 대가리.
이거 초콜릿 좀 봐줘봐. 나 이거 망강까지만 좀 보게.
이거, 야, 입에 좀.
나한테. 망강도 한 명 있다.
내가 사줄게, 초콜릿. 초콜릿 두 명이다. 하나 one hit.
망강도 한 명, 한 명 보여, 한 명 일단. 돌집에.
초콜릿 두 명 보였다.
배율 받아요.
볼트도 있다.
커드로가 커드로 쳤다.
야드 쪽 아니면 쓰레기집이, 쓰레기집 같은데?
사 번?
예?
어. 쓰레기집에 오토바이 보였어. 망강 있었어?
아니, 안 보여.
망강 한 명 보였어. 노랑 옷.
쓰레기 집에서 나 쏘고.
초콜릿 우측 머리 안 내민다.
어, 바뀌.
원폭 바뀌어.
쓰레기집 쪽에서 샀다.
오른쪽 위로 튀면은 갈 거야?
형, 차 한 대라 우리 완전 천천히 해야 돼. 시야 기반으로. 지르는 식 말고.
예. 초콜릿 이제 안 쳐다본다.
아, 계속 안 쳐다.
바뀌어가지고.
아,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.
어. 어.
여기 들어왔었거든, 삼 번?
아, 우리 여기 뒤에 꽉 막고 가자.
아, 쏘리.
뒤에 꽉 막고 앞에 가는 식으로 하자.
아.
그럼 여기 밑에까지 내려가서 쳐낼래?
음, 나, 어, 내가 거기 갈게. 다 퍼지자.
나 이거 높은 데가 먹을게, 그럼. 높은 건물. 삼 번. 형이 갈래, 괜찮아?
네.
내가 여기.
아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
망강 아직 있고.
아.
포드로 움직인다, 쓰레기 삼 번으로.
여기, 언, 아,
언덕까지 올렸어, 오토바이 삼 번.
아, 스플릿에서
우리 앞에 차. 노예 쪽 차 소리 이로형.
확인.
미나스 안에서 걸어붙는 것도 좋아.
이거 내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. 태청이 다 봐줄 수 있지. 왼쪽 각, 쪽 각, 이번 빈 각. 대청?
봐줄 수 있어. 아유, 지금 끈 잘린다.
오케이, 오케이.
앞에 마곡간 들어간 거 아니야?
쓰레기집 앞에 차 지나가.
일 번?
왼쪽으로 진행 중이고, 마구간 넘어서 돌집 들어간다.
아, 확인.
그 집에 일단 한 대.
망강에 아직도 있다.
여기 망강에 두 명, 망강에 두 명. 거기 밖에 터뜨릴게.
망강에 아직도 있다.
삼 번 들어와야 돼도 나간 것 같아. 이 번 뭐야? 이 번 핑 뭐야? 사람 있어?
아니, 아니. 이번 핀 건물 갈 수 있다, 우리.
삼 번도 왔다가 그냥 빠진 것 같아. 안 보여, 이제.
아직 초콜릿 올라와 있긴 하다.
음,
소리 난다.
아, 초콜릿 일 독짜리 왔어.
망강제 한 명인가?
두 명.
샷 들어온다.
망강 두 명이야.
차 터지는 소리. 우리 버기 또 나가.
이거 삼 번까지 그냥 차 타고 바로 갈 수 있겠다. 안 보인다.
한 번? 오케이.
어, 미나스 안에 계속 안 보여.
가자, 그럼. 갈 준비하자. 차로 모여봐.
나 좀만 더 붙게.
나 좀 벌린다.
대청 차로 가야 돼.
아.
지금부터 살살 오면 될 것 같아.
어떻게 가면 돼? 그냥
미나스
초콜릿 한 명 봐줘.
이렇게, 그냥 이렇게 가면 되나?
안에, 어, 그렇게, 그렇게 하면 돼, 이러면. 안으로 쭉 가면 돼.
원 바뀐다. 미브즈 하나.
미부자 하나. 에이스도 하나 죽었나?
어, 에이스다.
어, 에이스 하나 죽었어.
더블유씨가 셋인가?
가자, 일 번.
가자.
라벤 들어갈까?
바로 따라. 어?
드, 라벤 들어갈까, 그냥?
맘대로 해. 근데 라벤 있는 거
그래, 그래.
어, 어, 그래도
아니야?
그래.
되고.
사 번 다 있어. 사 번이랑 돌집이랑.
형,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.
아, 라벤 들어가자, 이거.
오케이, 들어가자.
아, 들어가자.
여길로 박을게, 일 번.
오케이.
아, 싸울 준비 해야 돼.
정면에 차
어, 이쪽
옆에 차 소리
소리 픽스.
사설이 왼쪽 확인했어.
겹친다.
이거 나가는 거다.
왼쪽, 오른쪽 다 겹쳐.
나 갔어.
확인했어.
앞에 밀어놓고.
무시할게.
나가는 거다.
차 살리면 좋아요.
아, 뭐야.
우리 둘은 내렸다. 캐청이나 나랑.
여기서부터 천천히 하자, 다시.
왼쪽으로 진입할게.
여기 능선 보자 이거.
안쪽 집단지 하나만 먹자.
한 번 더. 어. 아주 끝까지 먹.
왼쪽 라인 여기 있다, 일 번. 우리 그리고 아직 그 돌집 뒤에 막고 가야 돼.
십 번 라인.
우리 좀 들어가서 막자, 그럼.
어. 나 이거, 나 이제 도핑 좀 할게. 피 좀 채울게.
음. <clears throat> 앞에 집단지까지만 들어가 있자, 우리.
오케이. 나 여기서 한 템포 쉬자.
끝까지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
여기 이 층 집 두 개 먹으면 될 것 같은데?
음.
더 먹어?
아, 여기까지 먹.
여기 먹을 수 있어?
여기 이층에 두 개 먹자, 그럼. 왼쪽 이층 집 먹자, 일단.
이 집이 제일 좋지 않아? 여기 집이?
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.
아, 들어온 소리.
오케이, 앞에 나 여기 일 번까지 먹을게. 나
아, 한 번 더 쿠키 소리 난다.
한 번, 두 대,
조용히 하고 있다가 차 올리면 잡아도 될 것 같아. 시야 딸려 올리면.
미라도,
들어온다.
차 들어오는 것 같은데?
아,
네, 들어오겠다. 더블유씨다. 끝났다.
더블유씨 끝났어.
벌써 끝난 거야.
끝났어, 끝났어.
안에 디티엔.
앞에 기지에.
앞에 일 층 건물까지. 아니다. 야, 여기까지만 먹을게.
아, 한 명은 가도 될 것 같아.
여기?
차 소리.
아, 그 담벼락집 얘기하는 거지.
왕관.
아, 일 층.
왕관 쪽.
음.
삼 번 핑 차소리.
삼 번 왕관 들어왔다.
확인. 연막 피고 그 시체, 시체 먹으려고 그런다.
내 라인 털려있다.
사 번.
공업 떨어진다.
내가 삼 번 쪽 계속 볼게.
나 일 번까지 갈게.
음.
형, 이거 나랑 같이 가서 디텐 수 좀 줄이자.
잠깐만.
이로야.
킹스로드 하나.
아, 일, 나 일단 일 번까지 가볼게.
아.
에이스랑 브이에스 싸움.
차, 사 번, 여기. 이번엔 사 번.
얘네 안 올렸다.
연막 확인했어.
위에서 시야 안 따고 있어. 실수 하나.
킹스로드 둘, 브이에스지 하나, 브이에스 둘, 킹스로드 둘, 브이에스 셋.
둘, 셋, 셋.
뒤에도 들어왔다.
사 번 조심해. 사 번 못 봐줘.
여기 일 번 들어왔어.
확인. 아니, 삼 번 쪽 보기 힘들다.
아, 좋아. 나쁘지 않아.
조용히 있자, 조용히. 들어오는 거 막자.
볼 곳은 봐야 돼, 그냥.
어, 뒤에만 보자, 그거. 일 번 라인.
아.
어, 삼 번 라인 걸어서 들어오는 거 보기 힘들다, 이쪽에서.
내가 볼게.
오케이. 그럼 우리 일 번 라인 볼게.
나 삼 번만 주시한다, 그냥.
오케이.
지금 총소리까진 못 봐.
페이탈. 아니다, 아니다. 페이탈 아니야.
한 번 안 나와 있다. 아, 페트라 아니야, 얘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얘 미니야, 미니.
삼 번 쪽 오토바이.
오토바이 소리.
엄청 붙였다. 삼 번까지 붙였어.
삼 번 확인.
우리 이거 얘네랑 디티엔이랑 싸우면 어떡할래?
차 두 대.
우리 계속 지켜봐야 돼. 주변에
오케이.
뒤에 있는 팀이 있어서. 이따 여기 일 번.
오케이. 아직 그쪽 안 볼게. 나 지금 이쪽 보고 있어. 이 번 핑 길.
스로드 셋.
어, 그쪽만 계속 봐야 다. 얘네 슬슬 오거든? 삼 번, 일 번 애들.
얘네 좀 밖에서 만든다 들어올 거야.
라면으로 들어오진 않아.
스워드 끝.
음.
그 <clears throat> 여기 공전집 이 층에 아까 있었다, 아까. 천천히 올라나 보다.
지금 창문 깨도 되나?
안 깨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오케이.
나 일 번 쪽만 보는 중.
나도 삼 번.
사 번 쪽에 차 한 대 더 왔고, 메시지 끝났어.
나 이 번. 베스트 끝 확인했어.
뒤에 총 쏘는 소리.
유니폼.
우리 여기서 내려오는 거 볼 수 있나? 삼 번?
아, 볼 수 있어.
어, 볼 수 있어.
거기, 거기를 봐야 되겠.
근데, 근데 안 보고 있어.
나 보고 있어, 계속.
오케이.
지금 차도 이거.
차 내려온다, 사 번에서. 가깝다, 얘네.
음, 나, 나 쏜다, 이거.
쪽에 있다, 이쪽. 이 번 쪽.
일 번도 올라왔다. 일 번도 얘네도 수리하다.
너 조금 쳐내, 쳐낼 수 있나, 이거?
삼 번에
엠브이피다, 엠브이피인 것 같아.
들어왔다. 이 층 집 들어왔어, 여기.
레드 둘.
끝에 이 층 집 들어왔어.
여기도 들어왔어.
일 번 핑?
삼 번도.
아, 일 번 핑 라인 들어왔어. 똑한데?
삼 번도 들어왔다.
한 번 확인. 똥간?
일 번, 어, 삼 번 핑 그냥. 집 뒤에 그냥 세웠어. 미라도.
확인. 주변에 많이 있거든? 뒤에만, 음,
좀 많아, 지금.
일 번 일자 라인에 다 들어왔어. 한 스쿼드.
제일 외벽 부분에 들어갔다는 소리.
엠브이피, 엠브이피 아닌가?
일자 라인, 일 번, 일 번, 일 번 일자 라인. 일 번에서부터 일자 라인.
삼 번 차 끌고.
보이잖아.
어, 둘 다 다 나와야 돼.
일 번 일자로 해? 이 번 안.
이거, 아, 일 번, 일 번 들어왔다니까? 여기서 이렇게? 들어왔어. 오토바이 소리 못 들었어?
오토바이 여기 이 번 쪽에, 이 번 쪽.
아, 이 번이야? 아, 오케이.
어.
아, 나 일 번 안 본다.
이 번 쪽에 다 세웠어, 얘네.
삼 번도 우리 쪽으로 그냥 넘어오겠다.
밀면서 올 거야.
오토바이 보인다. 이거 싸워도 되나? 사람들 보이면 바로?
싸도 돼.
잡을 수 있으면 싸, 싸.
싸도 돼.
삼 번 빠졌다.
이 번 지금 나갈라 그런다.
한번 빠지는 거 확인해. 거기서 형, 야, 야차랑 캐치 형 붙는 쪽으로 짜줄게. 최대한.
삼 번 빠져서 한 여기쯤 왔어. 삼 번.
확인.
이거 나 뒤에 본다, 이제.
슬슬 붙어도 될 것 같은데, 캐치 야차 형. 캐치, 캐치 형이랑 야차.
잠깐만.
이거 이 번 쪽에서 앞으로 좀 진행했는 듯?
나 붙는다.
보고 있거든? 아, 슬슬 붙어봐.
나 이거 뒤에 잠길 때까지 보고 갈게, 그럼.
얘한테 가까이 붙어도 돼?
아?
능선에서 우리 보자.
얘한테 가까이 붙을게.
보고, 삼 번에 있대.
이 능선에 있어. 이 능선. 이 번.
삼 번에 조심하면서 해야 돼, 캐치 형.
삼 번, 오케이.
이 번 핑 쪽에 있다. 이 번 핑 쪽에서 우리 보고 있어.
삼 번 우리 쪽으로 건너온 걸?
원래 일단 왼쪽 라인.
이 번, 아, 일단, 일단 쓸게, 여기 그냥.
이 번 핑 쪽에서 우리 보고 있어.
아. 형 머리 째줄게, 내가 그럼.
아.
헤이탈 같아, 앞에. 왼쪽, 왼쪽으로 뛰었다.
한 번 한 명 봐줘, 계속.
왼쪽으로 뛰었어, 하나. 우리가, 우리가 왔던 동, 우리가 왔던 경로로
나 뒤에 안에만 보고.
야, 이거 폭 가질 수 있어?
뛰었어.
지금 또.
아, 안쪽에, 안쪽에, 안쪽에. 일 층 집, 일 층 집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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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사 번, 사 번. 사 번에 하나.
하긴.
오른쪽 크게 간다, 나.
아, 나 캐치 형, 그냥 형 머리만 째준다, 그냥.
이거 왼쪽 크게 돈다. 이놈 왼쪽 크게 돈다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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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둘.
이거 왼쪽 봐줘도 돼.
어디? 이 번, 이 번, 둘.
어디?
오케이.
거기 셋! 세 명 돈다, 얘네 왼쪽으로.
천천히 해봐. 오케이.
다 밖이야, 얘네.
하나 기절. 꺼들어야. 둘 기절, 둘 기절.
둘 기절이야. 얘네 다 밖이야.
나 하나 소리. 여기 위에 에코 필.
어딘데?
기절, 거 기절, 거 기절. 형제야.
라스트 저기 이 번. 이 번 집 뒤에. 이 번 집 안에. 라스트.
폭 갈게.
이 층 집?
왼쪽으로, 왼쪽으로, 왼쪽으로.
아, 아.
확인.
딱일. 뛴다, 왼쪽으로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컷, 컷, 꺼들어 끝.
상황 보고, 오- 상황 보고 이제 나가자.
와, 나이스.
우리도 천천히 앞에.
아.
오케이.
왼쪽 디티엔도 싸우는 거 아니야? 킬로그 막 뜨던데?
확인해줘, 캐치 형.
왼쪽 집
어.
오른쪽 라인으로.
봐봐.
아,
오른쪽 쓸 수 있어. 오른쪽 쓰기 뻔해.
왼쪽에 사람 보인다. 이거 뭐야, 이거.
보인다. 우리 보고 있다.
야차, 야차 한다. 사 번, 사 번, 사 번. 사 번 최소 둘.
머리 안 돼, 머리 안 돼.
확인.
오른쪽 위에서 쏘는 거 아니야, 이거?
오른쪽에서도 우리 있다. 어, 오른쪽 약간 위에서도 쏜다.
음, 여기, 여기, 여기. 지금 사 번. 이렇게
아. 나 이거 똥까까지 먹고 봐줄게, 내가.
확인. 어디, 우리가 어, 아, 사 번?
지금 쏠 준비해봐, 일어나서.
내가 캐청 쪽으로, 캐청 쪽으로 움직여볼게, 캐청.
일어나 쏠 준비해봐, 그냥. 어. 돼? 지금 지금?
아, 나 그쪽으로 가면 안 돼.
어, 야, 야차 기다릴게. 야차 기다릴게, 그냥.
아, 이거 오른쪽 쏠 수 있어, 이쪽으로 와야.
째줄게. 오케이, 오케이. 째줄게.
돼?
나 왼쪽 째주고 있어.
간다. 똥까까지 들어간다, 나.
왼쪽 보인다. 야, 왼쪽 맞는다.
사 번.
연막 펴진 곳.
우리 원 좋아, 우리 원 좋아.
원 좋아, 우리.
나차 한 칸 앞으로 가서 찍어도 돼.
여기도 있다.
좀 해야 돼. 왼쪽 끝까지 내가 봐줄게, 왼쪽 끝까지.
너가 그 왼쪽 끝까지 가줘. 내가 오른쪽 볼게.
왼쪽 끝까지 보고 있어, 내가. 해우소 안에서. 가까운 집 안 먹힌 것 같거든, 요거? 한 번.
내가, 가- 내가 먹을게, 그럼.
얘네 차 타고 출발한다.
내 시체에 폭 날라온다, 내 쪽.
오른쪽 끝에.
들어간다?
여기까지도 있다. 한 번. 어, 들어가, 들어가요.
나 들어갈게.
들어가, 들어가.
라차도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여기서 다 뗄 수 있거든?
야차도 그냥 가라. 거기 내가 쓸 수 있어. <clears throat> 내가 보고 있어.
오케이.
형, 오른쪽, 오른쪽, 형. 이로 형. 여기. 삼 번, 삼 번.
능선, 빼꼬미.
한번 얘.
어. 저게 나 봤어, 제가.
나 들어갈게.
어.
얘도 막고 있다.
나차 들어갈 조심해. 왼쪽 끝까지 먹힌다.
앞에가 디티엔.
가까운 디티엔.
얘도 막고 있어. 천천히 해.
이거 서로 다른 팀이야. 사 번.
뒤에서 뛰어내려오는 애가 이엠이야.
사 번 두 팀 있다.
어.
이엠이다.
확인. 왼쪽 가는, 오는 거 봐줘, 야차.
왼쪽 내가 계속 보고 있어.
어.
아, 왼쪽 확인, 왼쪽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.
왼쪽 끝에 내가 보고 있어, 계속.
이엠 하나 죽었고.
여기 디티엔, 일 번. 이거 왼쪽 다 정리되잖아. 우리 디티엔 밀어야 돼, 바로. 오른쪽 싸우고 있거든?
오케이.
왼쪽 이엠 끝나면 우리 디티엔 밀러 가야 돼.
오케이. 킬로우 체크해줘, 캐청.
아.
지금 이쪽에 연막 펴 소리 이 번 피 쪽.
페이탈 하나.
왼쪽 끝에 하나 있다, 아직 삼, 삼, 오.
뭐야, 폭 들어왔다.
저 A야.
아, 폭 들어왔다, 나한테.
이엠 불기절이야.
보인다, 보인다. 폭, 폭 더 깐다.
이엠, 이엠 둘 죽었고.
그냥 빠, 빠져봐. 그 오른쪽에 폭 깐다.
나 빠졌어.
하나 더, 형.
아, 빠져있어. 나 집에 빠, 빠져있어.
어, 어, 집 안으로 던진다, 집 안으로.
이엠 셋. 이엠 끝났다.
아, 얘 끝났다, 이거.
이제 하나도 안 죽었어.
여기 있거든, 지금 삼 번. 머리 안 돼, 쟤도. 삼 번에 폭 돼? 이로요?
한 번? 한번 까볼게.
쟤를 잡아야 돼.
어.
성문탑 살짝 왼쪽이야, 왼쪽.
여기?
약간 왼쪽. 어, 어. 좀 더, 조금 더.
좀 더 왼쪽.
형, 왼쪽 사운드 뒤로야.
발쪽에 왼쪽.
아, 왼쪽?
아비. 집 하나 붙었.
나 집으로 붙었어. 집 뒤로 폭 던져도 돼. 나이스 폭. 근데 죽을 수도.
오른쪽 하나 째고 있다, 조심하고. 우선 하나 올라간다. 아이, 까비.
아, 까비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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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잘했어.